글리코겐은 세포질의 과립 형태로 저장된다고 하는데 과립 형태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뭉친 알갱이를 과립이라고 합니다. 커피를 완전히 가루로 내서 판매하는 경우도 있고 작은 알갱이처럼 뭉쳐지게 판매하는 경우도 있지요. 그러한 알갱이들을 granule 혹은 과립이라고 합니다. 아래 그림의 점들이 뭉친 것들이 간에 있는 글리코겐 과립들입니다. 사진 출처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슬라이드쉐어 넷 앞달 슬럼 사십 사이탈러지 투 프릴러브 천칠백팔십육만 육천이백삼십구 월에는 커피 과립의 모양입니다. 가루와는 다르지요. 과립을 설명드리려고 관계없는 커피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